안녕하세요. 임신영입니다. 오늘은 엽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엽산이 선천성 기형을 막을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엽산이란 무엇일까요? 엽산은 필수 수용성 비타민 중에 하나로 비타민 B9입니다. 인간을 포함한 동물은 엽산을 합성할 수 없기 때문에 음식을 통해서 엽산을 반드시 섭취하여야 합니다. 엽산은 적혈구 형성 그리고 세포의 성장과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임신 초기에 뇌와 척수의 발달에 중요한 필수 영양소입니다. 임신 초기 태아입니다. 탯줄이 있고 양수 안에 아주 작은 태아가 있습니다. 임신 초기에 신경관, 즉 neural tube가 형성되는데 이 과정에 이상이 생기면 신경관 결손증이 발생합니다. 다양한 형태의 신경관 결손증이 있습니다. 허리에 신경관 결손증이 있습니다. 신경관 결손증은 사지 근력과 대소변 조절 기능에 이상을 유발하는 매우 심각한 선천성 기형입니다. 엽산의 선천성 기형의 예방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엽산의 신경관 결손증 예방 기능은 1991년에 보고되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과거에 신경관 결손증이 있는 아동을 출산한 1817명의 산모들을 대상으로 연구하였습니다. 엽산을 복용한 군과 엽산을 복용하지 않은 군을 비교하였습니다. 엽산을 복용한 산모군에서는 신경관 결손 아기가 6명 출생하였고 엽산을 복용하지 않은 군에서는 신경관 결손 아이가 21명 출생했습니다. 즉 엽산을 준 군에서는 신경관 결손 아동이 28%만 발생했습니다. 엽산을 투여함으로써 72%의 신경관 결손 방지 기능이 보고되었습니다. 신경관은 뇌와 척수를 만들기 위한 초기 구조물이며 임신 한 달 이내에 만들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엽산이 필수적입니다. 엽산은 임신 사실을 알기 이전, 즉 임신 한 달 이내에 태아의 성장을 위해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즉 가임기 여성이나 임신을 계획 중인 여성의 경우에 선천성 장애인 신경관 결손을 예방하기 위하여 엽산을 섭취하여야 합니다. 엽산 섭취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엽산 결핍으로 신경관 결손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엽산 부족의 경우에도 저체중아, 조산아 또는 태아의 성장 지연이 발생할 확률이 높습니다. 사람을 포함한 동물은 엽산을 합성할 수 없기 때문에 엽산을 섭취하여야 합니다. 엽산은 짙은 녹색 채소, 콩과 식물, 오렌지와 자몽주스, 땅콩과 아몬드 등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초기 임산부를 위해서 약 840 마이크로그램의 엽산을 먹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엽산이 풍부한 음식이 포함된 세끼 식사와 엽산이 포함되어 있는 간식을 먹어야 합니다. 식품 속 엽산은 조리 과정에서 약 반 이상 파괴됩니다. 또한 과거에 신경관 결손아기를 가졌던 여성은 더 많은 양의 엽산이 필요하기 때문에 합성 엽산을 복용할 수 있습니다. 합성 엽산은 천연 엽산보다 흡수가 덜 잘 되므로 천연 엽산의 60%만 먹어도 동일 양이 흡수되는 장점을 가집니다. 천연 엽산과 합성 엽산 모두 여러 과정을 통해서 활성형 엽산이 되어야 비로소 엽산의 기능을 합니다. 엽산을 활성형 엽산으로 전환시키는 효소가 있는데 그 효소의 기능이 사람마다 조금 달라서 어떤 사람은 같은 양의 엽산을 먹어도 매우 낮은 양의 활성형 엽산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항발작제나 메소트렉세이트라는 약물 등은 엽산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또한 당뇨병 치료제인 메트포르민이나 일부 항생제 등은 엽산의 대사를 방해하기 때문에 최근에는 합성 엽산 대신에 활성형 엽산의 형태로 엽산을 섭취하기도 합니다. 활성형 엽산은 신체에서 대사될 필요 없이 즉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연식품으로부터 섭취한 과량의 엽산과 관련된 부작용은 보고된 바 없으므로 천연 엽산은 안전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합성 엽산을 과다 섭취했을 경우에는 특정 형태 빈혈의 진단을 지연시킬 가능성이 보고되었습니다. 엽산 강화 프로그램입니다. 엽산은 임신 초기 한 달 이내에 필요한 필수 영양소입니다. 특히 신경관 결손증의 예방을 위하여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인데 식단만으로는 충분한 엽산을 섭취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엽산 강화 프로그램이 고안되었습니다. 밀가루, 옥수수가루, 쌀 등의 엽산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일부 국가에서는 시리얼에 엽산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80개 이상의 국가에서 의무적 또는 자발적 엽산 강화 프로그램에 따라 곡물 제품에 엽산이 첨가됩니다. 가장 흔히 강화되는 식품은 밀가루입니다. 엽산 강화가 암의 위험을 증가시킨다는 증거는 없습니다만 부작용에 대한 우려와 개인의 자유와 관련된 문제가 제기되면서 아직 모든 국가에서 엽산 강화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미국에서는 1998년부터 빵, 시리얼, 밀가루 등의 엽산을 의무적으로 첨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엽산 강화 프로그램으로 신경관 결손증이 35% 감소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캐나다에서도 1998년부터 엽산 강화 프로그램이 시작되었고 신경관 결손증이 46% 감소했다고 보고하였습니다. 호주에서는 2009년부터 밀가루의 엽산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에서는 의무적이 아닌 자발적 엽산 강화 프로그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영국도 의무적이 아닌 자발적 엽산 강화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엽산 강화는 의무사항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2010년부터 임신 가능성이 있는 여성은 적어도 임신 4주 전부터 임신 후 12주까지는 400마이크로그램의 엽산 보충제 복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2016년부터 2018년까지 영양조사 결과를 보면 대부분의 연령에서 엽산 섭취량이 권장 섭취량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임산부와 수유부에서도 엽산 섭취량이 권장량 대비 60% 이하는 낮았는데 반면에 혈액 내 엽산 농도가 높기 때문에 임신부와 수유부들이 엽산 보충제를 섭취한 결과로 추정됩니다. 오늘은 엽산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엽산의 신경관 결손증 예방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신영이었습니다.